사사기 6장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 369면에 있습니다. 사사기 6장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사사기를 읽고 묵상하다 보면 이스라엘이 반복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시작인 6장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사기 6장 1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 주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하나님 보시는 가운데 악을 행했다는 것을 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서 사사 드보라와 바락의 시대를 통해 이스라엘은 40년 동안이나 평온함을 유지했었습니다. 이 평안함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누릴 수 있을 정도로 성숙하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평안함 속에 살면 언제 어느 때라도 그 평안함을 허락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하고 늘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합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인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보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즉 이스라엘의 평안함이 계속되다 보니 이 평안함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느껴졌던 겁니다. 언제 고통당한 적이 있었냐는 듯이, 원래부터 이렇게 평안했다는 듯이 감사한 것에 감사할 줄을 모르게 되었다는 겁니다. 문제는 감사할 줄만 모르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눈 앞에서 죄를 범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평안함이 오히려 독이 되었다는 거죠. 고난 중에 찾았던 하나님을 평안함 속에서 잊어버리다 못해 아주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하나님을 버려버린 이스라엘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답은 너무나 명확합니다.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을 다시 찾을 것이기 때문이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고난을 겪어야만 하나님을 찾는 이스라엘의 이 못된 버릇, 이것을 고치지 않는 이상 이 악순환은 계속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본문 1절에서 읽었던 것처럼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미디안 족속에게 7년이나 괴롭힘을 당했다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이러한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바로 찾지는 않습니다. 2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은 미디안이 자꾸 침략하고 괴롭히니까 아예 산으로 도망가 버립니다. 그리고 거기에 웅덩이도 파고 굴도 파고 산성도 만들어서 그곳으로 피신을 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자기 스스로 고난을 해결하려고 노력했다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의 징계를 사람의 노력으로 피할 수가 있을까요? 당연히 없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징계 앞에서 자신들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야 옳습니다. 그래야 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회개할 생각은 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으로 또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 위기를 넘기려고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니죠. 오히려 미디안으로 인한 피해는 점점 더 심해졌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3절부터 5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힘으로 어찌 해보려고 했지만 괴롭힘은 더 집요하고 더 노골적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먹고 사는 것에 대한 직접적인 문제가 생기게 된 겁니다. 미디안이 이스라엘 토지 소산을 다 빼앗아 버립니다. 가축들도 하나도 남겨두지 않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 지경에 이르게 되니까 그제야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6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먹을 것이 없어지고 삶이 궁핍해지니까 이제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찾는 것이 올바른 믿음에서 찾고 찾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중요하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이제야 깨달아서 하나님을 찾는 것으로 보이십니까? 죄송하지만 저는 그렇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스스로 미디안의 고통에서 피해보려고 했지만 잘 되지 않았고 오히려 생활은 더 궁핍해졌고 가만히 있다가는 미디안의 칼에 죽거나 아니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거나 할 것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제가 만약 하나님이라면 이렇게 불손하게 찾는 이스라엘을 쳐다도 안 볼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은 이런 불손한 찾음에도 신실하게 응답하십니다. 오늘 본문인 7절과 8절 상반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는 이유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전에서, 즉 하나님의 눈 앞에서 죄를 범해서 징계를 주셨다고는 했지만 그 징계가 단순하게 죄를 지었으니 벌을 주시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잘못을 저지르고 벌 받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다시 찾게 하려고 그들을 징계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8절 상반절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을 찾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들은 말씀을 깨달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깨달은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라는 겁니다. 이것이 징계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울부짖음에 바로 응답하지 않고 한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과 그 이유를 설명하시고 알게 해주십니다. 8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이십니다. 애굽에서 인도하셨다는 말씀의 의미는 이스라엘을 죽음에서 살리셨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살리시고 보호하시고 지금까지 함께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생명 되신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저질렀던 죄악이 무엇인지를 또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10절 하반절인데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하나님께로 보내심을 받은 선지자는 아모리 사람의 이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심각한 범죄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의 신, 이방인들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도 그 신들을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이방 신들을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가장 심각한 범죄였습니다. 창조주이시며 주관자이시며 유일하신 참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땅에 속한 신, 곧 사단이 만들어낸 허상을 두려워함으로써 그것들을 섬기게 되었음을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처럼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고 또 섬기게 된 것은 전적으로 그들이 자신들의 보호자와 인도자 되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의 신들, 곧 세상의 신들을 두려워하여 그들에게 굴복한 것은 그들을 대적하여 이길 만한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들의 힘이시며 구원이시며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의 신들에게 굴복하여 세상의 종처럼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의 신들을 이길 만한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주셔서 그 세상의 신들을 능히 이기게 도와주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세상의 신들을 전혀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러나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세상의 신, 곧 사탄과 그 사탄의 권세 아래 있는 세상을 두려워하여 그 앞에 굴복하고 종으로 살아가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이기지 못하는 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믿음만 있다면 능히 세상을 이기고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데도 아직도 그 환경과 그 환경 속에 갇힌 자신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메뚜기와 같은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봐야 할 것은 우리의 도움이시며 피난처이시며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하여 세상에 굴복하는 믿음 없는 자들처럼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비록 세상이 우리를 위협하고 두렵게 하여도 또 핍박과 환난으로 우리를 괴롭게 하여도 당당히 세상과 맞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들은 단지 우리를 위협하고 두렵게 할 뿐입니다. 결국 승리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한 선지자를 세우셔서 이방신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이방신들보다 강하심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이방신을 두려워하고 경외할 필요가 없음을 분명하게 선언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주시는 의미가 큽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환난 가운데서도 담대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왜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을 믿는 우리 역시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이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두려울 게 없습니다. 무서워할 게 없습니다. 땅의 신, 세상의 신, 신 중에 신이 온다 하더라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를 어찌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보다 강한 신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두려워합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부활 승리를 경험하고도 패배자처럼 무서워 떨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먼저 돈을 생각해 볼까요? 사람들은 예수님보다 돈을 더 무서워합니다. 돈이 무서운 게 아니라 돈이 없으면 가난해져서 힘든 삶을 살 것이라고 무서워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경외하며 돈과 함께하려고 목숨을 겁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나 그리스도인들이나 똑같다는 겁니다. 또 예수님보다 세상 권력을 더 두려워합니다. 권력에 빌붙어야 살 수 있다고 믿으며 불의한 권력이라도 힘이 있으면 따르고 싶어합니다. 학생들은 예수님보다도 학교 성적을 더 두려워합니다. 시험 기간 학원 보충 때문에 교회는 빠져도 교회 수련회 때문에 학원을 빠지는 일은 없습니다. 성적을 올려서 좋은 대학을 가야지 성공한 인생을 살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어떤 신앙보다 더 뛰어난 믿음입니다. 학생뿐만이 아니라 학부모님들도 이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보다 더 뛰어난 성적의 확신입니다. 불상이나 바위나 달을 보며 절하고 기도하는 것만이 우상숭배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자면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전하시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애굽을 물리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가나안을 정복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가장 강하시고 가장 두려워해야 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가장 강하시고 가장 두려워해야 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축복은 얻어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지켜내야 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축복을 우리가 하나님께로 얻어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받은 축복을 지켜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9절에서 하나님께로 보내심을 받은 선지자의 말을 기억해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건져내셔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음을 기억나게 해 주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압제를 받아 비참한 삶을 살아가게 된 책임이 축복과 은혜를 내려주시지 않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풍성한 축복을 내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며 하나님 앞에서 범죄함으로써 그 주어진 축복을 잃어버렸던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 사람들에 의해서 압제를 받으며 비참한 삶을 살아가게 된 것은 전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의 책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멸망과 이 좌절의 땅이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 가나안으로 그들을 인도해 드리셨고 그곳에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만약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범죄하지 말아야 하는 그들의 책임을 다했다면 그들은 영원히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을 겁니다. 복된 삶을 잃어버릴 일이 없었을 겁니다. 그들이 이처럼 그 모든 축복을 잃어버리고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된 것은 오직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의 그 책임을 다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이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축복을 내려주시지 않으셨기 때문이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던 축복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축복이란 스스로의 힘과 능력으로 쟁취하여 얻어내야 될 것이 아니라 잃어버리지 않고 잘 지켜내야 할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가 믿는 자로 거듭나는 순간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는 은혜와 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셨습니다. 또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얼마든지 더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에 축복을 얻어내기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더 해야 될 것은 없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감으로 이 주어진 축복을 지켜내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것은 공중권세 잡은 사단과 맞서야 싸워야 되는 것이며 세상에서 외인과 이방인이 되어야만 가능한 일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어려움은 앞에서 말씀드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과 또 로마서 8장의 말씀처럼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하면 참으로 보잘것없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겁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처음 나를 믿음으로 인도하셨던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생명으로 인도하여 내신 놀라운 십자가 복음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보다 강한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보다 더 귀한 것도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이기는 사상, 가치관, 이념, 배움, 가르침 그런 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겸손함으로 경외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또다시 악을 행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다시 용서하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끊임없이 범죄하기를 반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또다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의 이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는 이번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전 역사 속에서, 아니 인간의 모든 구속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무리 사악한 범죄를 저지를지라도 또 그 범죄가 계속해서 반복된 죄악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하나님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이 돌이켜 회개하기만 하면 언제나 그들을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셨고 무한한 사랑을 다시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배반하여 범죄하였다고 해서 또 그 범죄를 반복한다고 해서 그 사랑을 포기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범할 때일수록 더욱 간절히 하나님을 찾으며 최대한 빨리 하나님께로 돌이켜야만 하겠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죄를 뉘우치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용서와 참된 회복을 맛보게 해 주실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앞에 오늘도 감사하며 기도함으로 받은 복을 잘 지켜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